오늘은 염해일의 팔순기념으로 장가계 여행하는 이틀째인 2025년 6월 23일 월요일이다. 오늘은 장가계 시내에 있는 모래와 돌로 그림을 그린 군성 사석화 박물관을 관람하고 점심을 일찍 먹는단다. 그리고 30분 동안 케이블카를 타고 장가계에서 가장 높은 천문산 정상에 오른단다. 천문산 정상 아래에 있는 천문사 절을 구경하고 청길낭떠러지 위에 만들어 놓은 아찔한 기곡잔도와 유리잔도를 걷는단다. 그리고 산을 뚫어 만든 동굴 속 에스컬레이터를 7개를 타고 내려가 장가계의 최고 관광지인 천문동을 관람하고 다시 5개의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천문동 광장으로 내려간단다. 천문동 광장에서 천문동으로 올라가는 999계단과 폭포수를 구경하고 케이블카를 타고 천문산을 내려와 천문동 골짜기를 배경으로 한 야외 공연장인 천문호선 소 공연장을 구경하고 버스를 타고 호텔로 돌아와 발마사지와 전신 마사지를 받고 중국 음식으로 저녁을 먹는단다. 리프트 종점 부근에 도착하니 리프트 종점에서 리프트 아래로 내려가는 긴 높은 계단이 있다. 리프트 종점에서 내린다. 기곡잔도 입장권 끊는 광장으로 걸어간다. 기곡잔도 입장권을 끊는 광장에서 가이드가 광장 아래에 천문사가 있다면서 천문사를 구경하고 오라면서 천문사에 대하여 해설한다. 천문사는 천문산 정상에 있는 고찰로 당나라 때 세워진 10대 사찰 중에 하나이란다. 청나라 때 복원되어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단다. 이 절은 장가계에서 가장 오래된 명산으로 장가계의 혼으로 불리며 불교 역사와 문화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단다. 천문사는 전각이 높아 보인단다. 관음각에서는 3, 4층으로 보이나 관음각 내부로 들어가면 관음보살상만 우뚝 서 있는 단층이란다. 관음각 내부에서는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 있단다. 중국 10대의 사찰 중 하나로 하는 천문산사는 우리나라 절 입구에 보통 사천왕이 지키고 있는데 이곳 천문산사에는 무서운 한 분이 불끈불끈 혈관솟은 몸으로 지키고 있단다. 중국 기와지붕의 잡상들은 우리나라의 잡상들과는 다르니 자세히 보고 오란다. 가이드의 천문산사에 대한 해설이 끝난 후 가이드가 입장권을 끊을 때 우리 회원들은 기곡잔도 광장 아래에 있는 천문산사를 관람하기 위하여 천문산사로 내려간다.
광장에서 계단을 걸어 조금 내려가니 천문산사의 넓은 뜰이 나타난다. 뜰로 내려가니 천문산사 축대에 천문산사에 대한 사진들을 전시하여 천문사의 산사에 대한 홍보를 하고 있다. 홍보 사진을 구경하면서 넓은 절마당으로 걸어가니 높은 계단 위에 천문산사란 커다란 간판이 붙은 건물이 나온다. 천문산사란 건물로 들어간다. 건물로 들어가니 우리나라 절의 사천왕 대신에 양쪽 편에 불끈불끈 혈관 솟은 힘센 수문장이 관광객들을 내려다보고 있다. 수문장을 구경하고 안으로 들어가니 천왕전이라는 간판이 달린 큰 건물이 나온다. 천왕전 양옆으로 건물이 많이도 들어서 있다. 천왕전이 우리나라 절의 대웅전 역할을 하나 보다. 천왕전 앞마당에 불자들이 촛불을 켜고 향을 피우고 있다. 촛불이 활활 타오르고 향연기가 마당에 자욱하고 향냄새가 코를 찌른다. 불자가 성금함 아래 깔린 융단 위로 기어가서 성금함에 성금을 넣고 있다. 천왕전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걸어 올라 천왕전을 구경한다. 넓은 천왕전에 부처님 대신에 배가 불룩한 거대한 천왕이 앉아있다. 천왕이 양쪽 편 좌우 코너에 천왕을 지키는 부처님들이 모셔져 있다. 천왕전을 나와 천왕전 양옆에 있는 건물들은 시간관계상 모두 돌아볼 수가 없다. 그래서 천왕전 뒤편으로 들어간다. 천왕전 뒤편에도 커다란 건물이 있다. 그 건물에는 각해해통이란 간판이 걸려있다. 각해통이란 건물 좌우에도 많은 건물이 세워져 있다. 계단을 걸어올라 각해의통이란 건물 안으로 들어간다. 그 건물에는 중앙에 부처님이 모셔져 있고 좌우 코너에 부처님을 호위하는 부처들이 있다. 승복을 입은 스님이 부처님에게 불공을 드리고 있다. 각해의통을 구경하고 뒤편으로 걸어가니 그곳에도 중앙에 부처님을 모셔놓은 커다란 건물이 있다. 건물 좌우로 많은 건물이 세워져 있다. 시간 관계상 그 뒤편으로 가지 못하고 다시 각해의통 천왕전 천문산사란 간판이 붙은 곳으로 되돌아 나와 전랍의 마당으로 나온다. 저러 뜰 끝에 연못이 있다. 연못에 붉은 비단 잉어들이 노닐고 있다. 연못의 중앙에 놓여있는 다리로 가서 연못의 파란 물속에 붉은 비단 잉어들이 떼를 지어 다니는 모습을 구경하고 아름답게 꾸며놓은 연못을 구경하고 천문산사 옆에 있는 기곡잔도 광장으로 올라간다. 회원들이 천문산사를 관람하고 모두 모이니 가이드가 기곡잔도를 관람한다면서 기곡잔도에 대한 해설을 한다. 기곡잔도는 해발 1400m의 절벽에 만들어져 있단다. 기곡잔도는 천문산에 올라 서쪽 코스로 가면 우리 유리잔도와 허언님에 이어 이어지는 길이 바로 천문산의 기곡잔도이란다. 기곡잔도는 귀신이 나오는 협곡이란 뜻이란다. 1500m 절벽에 아찔할 정도로 만들어진 기곡잔도는 대부분 감옥 수감자들이란다. 기곡잔도 한 구절 한 구간 만들면 죄수들의 죄를 감해 주었단다. 그래서 죄수들이 목숨을 걸고 절벽에 대롱대롱 매달려 절벽을 뚫고 기둥을 박아 기곡잔도를 만들었단다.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를 감탄케 하는 천문산 기곡잔도에는 죄수들의 숨은 공이 서려 있단다. 기곡잔도는 귀신들이 다니기 어렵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기도 한단다. 기곡잔도는 천문산 정상에서 천문산사까지 이어진단다. 본격적인 기곡잔도는 해발 1500m 바위벼랑에 난 좁고 위태로운 길로서 그 길이가 장장 1600m에 이른단다. 기곡잔도는 뭐니뭐니 해도 바위 절벽에 위태롭게 붙어있는 잔도를 따라 걷는 오금저리는 트레킹이라고 한단다. 그리고 잔도를 온통 포장하고 있는 붉은색 천들이다. 기곡이라는 지명이 꼭 아니더라도 귀신이 나오기 딱 어울리는 풍경이란다. 얼마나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 자기 나름대로 소원을 빌었으면 저렇게 많은 붉은 천들이 걸려있을까 경이롭기까지 하단다. 가이드의 해설이 끝나자 기곡잔도 들어가는 길로 걸어간다. 기곡잔도로 걸어가는 길은 넓고 양쪽으로 가드레일가 되어 있다. 한참을 걸어가니 계단이 나온다. 계단을 걸어 올라가니 기곡잔도 들어가는 입구에 공중화장실이 있다. 공중화장실을 이용한다. 중국의 관광 장소마다 공중화장실은 중국 재래식 화장실이다. 대변은 수세식이 아닌 쪼그리고 앉아서 보는 재래식 대변기이다. 소변은 소변기가 따로 없고 사람들이 함께 옆으로 줄을 서서 보는 중국 재래식 소변기이다. 화장실에 물을 계속 흘려보내 화장실이 깨끗한 편이다. 화장실을 이용하고 기곡잔도로 들어간다. 기곡잔도로 들어가니 청결 낭떠러지 위에 좁은 길이 공중에 붕 떠 있다. 기곡잔도 길을 사진과 동영상으로 찍으려고 하니 스마트폰의 배터리가 바닥이 났다. 가방 속에 있는 보조 충전기로 바닥난 스마트폰 배터리를 충전한다. 충전 중이어서 사진과 동영상을 찍을 수가 없다. 청결 낭떠러지 위에 떠있는 잔도를 사진과 동영상으로 찍을 수가 없어 너무 아쉽다.
오늘은 날씨가 화창하게 맑은 날인데도 기곡잔도가 1500m에 떠 있어 잔도 주위와 잔도 아래에 엷은 안개와 구름이 깔려 있다. 기곡잔도의 난간을 붙들고 걸어가면서 기곡잔도 아래를 내려다본다. 희미하게 기곡잔도 아래가 보인다. 구름과 안개 속에 기곡잔도 아래에 청길낙떨어지를 자세히 볼 수가 없어 아쉽다.